안녕하세요. 3분투자입니다. 오늘자 비트코인 흐름 체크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이 살짝 눌리는 그림이긴 한데 일봉상 워낙 강력한 좀 눌리려다가 그 하락 파동을 다 잡아버린 그런 양봉이 또다시 나와줬기 때문에 눌러지더라도 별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흐름입니다. 비트코인은 앞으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상승할 여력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대략 5,900만원에서 6천만원대까지, 대략 5,900까지는 상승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이 아니더라도 다음 주에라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지금 강력한 추세 라인이 상방 추세 라인, 이런 추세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라인이 내려오게 되더라도 이 자리는 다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알트코인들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 보여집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강력한 추세로 지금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일봉상 눌러진다고 하더라도 혹은 이 급등 추세가 약간 훼손이 된다고 하더라도 내려오다 보면 또 이런 지지 라인들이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눌렀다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다 보여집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내려와도 전 고점 혹은 이런 전 언덕 부분을 재차 눌렀다가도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충분한 그런 시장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 흐름들이 상당히 강력한데 지금 약간 눌리는 흐름을 보이더라도 추세 라인을 이탈하는지 손절 라인을 이탈하는지 보면서 대응만 하시면서 포근하게 주말 보내셔도 괜찮을 그런 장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쉽게 눌리기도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옆으로 쉬거나 살짝 눌리면서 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어제도 제가 실시간 방송 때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갈 가능성이 70% 이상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횡보를 하다 결국은 비트코인은 위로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준 상태이고요. 이런 매물대를 형성하고 나서 또다시 이렇게 뚫어버리는 강력한 흐름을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도 흐름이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우상향을 하겠다라는 의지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이런 추세 라인을 살짝 깬다고 해서 크게 연연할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려와도 강력한 지지 라인이, 이 자리에 강력한 지지 라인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온다면 또다시 알트코인들 매수 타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혹은 알트코인들은 이미 갈 길을 출발을 했기 때문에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추세 라인만 이탈하는지 손절 라인만 이탈하는지 보면서 대응하시면서 좀 강력한 메탈처럼, 저희 보유 코인이 메탈처럼 이렇게 강력한 위로 상승이 나와줄 때마다 익절을 하면서 가지고 가는 위로 칠 때마다 익절하시면서 현금 확보 조금씩 해가면서 가지고 가는 그런 전략이 유효하다, 그런 시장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일비 단타를 치기보다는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그냥 관리를 하면서 조용히 주말을 보내시는 게 편안히 주말을 보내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비트코인 흐름 잡아드렸으니까 좀 평온하게 보내시기 바라고요. 오후에 또 다른 흐름의 변경이 있다면은 제가 방송이나 녹화 방송을 통해서 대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 투자 방송 시청해 주신 분들 계속 수익이 나시기를 바라고 있고요. 지금 실시간 방송 같은 경우는 구독자분들은 실시간 방송만 참여가 가능하고, 실시간 방송은 다음 날까지만 오픈이 되고 일주일 동안은 멤버십 분들에게만 오픈하고 그 이후에 다시 공개로 오픈하는 그런 룰을 적용하기로 했으니까 멤버십을 가입하지 않으신 일반 구독자분들은 필히 실시간 방송을 참여를 하시거나 하루 안에 방송을 시청을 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